예, 안녕하십니까. 동작역사문화연구소 소장 김학규입니다. 그동안 그 동작역사문화연구소와 동작 공동체 라디오 이 두 단체가 공동으로 이 그동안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바로잡기 이런 제목으로 구 주에 걸쳐서 이렇게 총 아홉 개 유튜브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오늘이 십 회잖아요. 그 오늘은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바로잡기 이 활동 결과를 바뀐 것과 바뀌지 않은 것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이번 십 회 방송을 마지막으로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 바로잡기 이 시리즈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쉽다고요? <laughs> 예, 저도 아쉽습니다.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이요, 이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도 하고 싶은 말이 더 많고 또 이미 수정 요청을 해놓은 것도 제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충분히 답변을 듣지 못하고 있는 것도 많이 있고요. 그래도 최근에 보니까 동작구청에서 이제나마 좀 문제의식을 좀 갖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 방송에서도 댓글을 좀 이 달아서 이 고쳤다, 고치겠다, 뭐 이런 반응을 좀 보이고 있고요. 이 수정 요청 민원에 대해서도 이제는 제법 속도 있게 좀 답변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이게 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떤 성원을 보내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한 덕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이 고맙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한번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짱이다!
첫 번째 방송에서는 직접적인 문제제기를 했다기보다는 크게 보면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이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역사 이런 걸 빼놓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문제는 앞으로 좀, 좀 더 시간을 가지고 해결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제가 두 번째 방송에서 이야기했던 게 사육신인가 사칠신인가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에서 이 사육신이 아니라 사칠신이 맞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쓴 거잖아요. 김문기의 허묘 이걸 근거로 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문제 제기를 한 이후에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에서 일단 사칠신 운운했던 부분은 좀 다 뺐어요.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답변했다라고 하는 종래의 사육신은 변함이 없다 이렇게 했던 부분도 들어갔고요. 그래서 좀 일단 황당한 사실 그 사칠신 주장 이런 부분은 일단 좀 막아내는 데는 성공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영상, 거기에서는 저희가 이 백로가 노닐던 징검돌이라고 했던 이 노량진의 유래, 이게 꼭지마다 다르게 설명하고 있다. 뭐 다른 데서는 엉뚱하게 수양버들이 울창해서 노량진이라고 했다 이런 게 막 나오고 어떤 데는 뒤섞여 나오고 이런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이 문제 제기를 했었더니 전부 다 바뀌었어요. 이제 백로가 노닐던 징검돌 이렇게 이제 고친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어, 엉터리 디지털 동작 문화대전을 좀 바꾸는 데 성공했다 이렇게 좀 보고 드릴 수 있고요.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영상물, 여기서는 철도 시발지 기념비 꼭지였었어요. 이 철도 시발지가 인천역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게 알고 봤더니 인천학 교수, 그 연구교수가 그걸 썼더라 이런 말씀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건 상당히 지난한 <laughs> 과정이었어요. 자꾸 거기서 반론이 나오고 그러는데 반론을 엉뚱하게 내고 다시 또 제가 제 반론을 펼치고 이런 과정을 여러 차례 거쳤었고요. 그래서 바꾸긴 바꿨어요. 근데 아주 묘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만족스럽지 않아요. 본래는 어떻게 돼 있었느냐면요. 학계에서는 철도 시발지 기념비를 인천역으로 옮겨야 한다는 주장이 점차 설득력을 얻고 있다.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꿨느냐면요. 학계에서는 천구백칠십오 년 노량진역 구내에 건립된 철도 시발지 기념비는 인천역으로 옮겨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바꾼 거죠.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게 뉘앙스가 마치 학계에서는 이런 주장이 상당히 많이 제기되고 있는 것처럼 돼 있잖아요. 사실은 아닌데.
아, 이러면 안 되지.
사실은 그 사람들 일부만 <laughs> 주장하는 것 뿐인데, 그래서 이게 정확히 되려면 일부 학계에서는 제기되었다 정도로만 하는 게 딱 맞는데 이, 이, 그렇진 않은 거죠. 뉘앙스가 좀 이상한 거죠. 이게 만족스러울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절반의 성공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다섯 번째 영상물에서는요, 제가 상도동하고 상도 일동을 소개하면서 이 상도동의 유래라든지 상도동의 역사 이런 부분을 좀 잘못 기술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뭐냐면 상도동이라는 동네는 본래 상도리하고 성도활이라고 하는 두 개의 동네가 있었는데 이게 하나로 합쳐져서 상도리가 되었고 이게 지금의 상도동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거는 바꿨어요. 그것도 제가 이 뿌리까지 찾았잖아요. 이게 국토지리연구원에서 나온 자료가 그 뿌리였구나 해서 그것도 문제제기해서 다 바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도 신속하게 바꾸겠다고 나왔는데요. 바뀐 거 보니까 그런데 황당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상도동은 두 개의 마을이 있었다 이렇게 바꾸는 게 맞잖아요. 근데 상도 일동, 상도 일동은 옛날부터 그냥 상도리였어요. 상특불에서 내려온 상도리. 그리고 상도 이, 삼, 사동이 성도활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상도 일동을 소개할 때는 상도 일동은 두 개의 마을로 되어 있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여기는 그냥 상도리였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야 하는데 거기다 대고도요, 상도 일동 꼭지에도 똑같이 복붙 해가지고 붙여놓은 거예요. 정말 무성의하죠. 그래서 이것도 절반의 <laughs> 성공이다. 더 노력을 해야 한다. 이것도 마저 고쳐라. 이렇게 지금 요청해야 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일부러 상도리, 성도활이 소개하는 그 영상물에 동작구청에서 댓글을 달았길래 그 댓글에다가 이거 잘못 고쳤어요. 이것도 바꾸셔야 하지 않아요? 이렇게 달았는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영상물에서는 효사정 이야기를 했었어요. 효사정하고 그 효사정을 지은 노한 이야기.
이 노한 집안이 흑석동이나 노량진동하고 관련이 없다. 이 금천현 고사리에 본래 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주변에 효사정도 짓고 그랬다. 그래서 그 효사정 자리는 지금의 노량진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 경계 지역이니까. 그건 정확히 몰라, 위치가. 그런데 어쨌든 기본적인 선영은 대방동에 있었다. 이 부분은 여러 자료를 통해서 확인이 돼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제대로 안 되고 심지어는 막 어디에는 흑석동이다, 어디에는 노량진동이다, 어디에는 대방동이다 이렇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 많이 열심히 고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흑석동 선영이라고 하는 이런 황당한 주장은 이제 빠졌고요. 그런데 여전히 그 집안 사람 중에서 노공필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노사신의 그 자식인 이 노공필 이야기를 하면서는 여, 여전히 노량진 선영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여전히 그 완전히 성공이 아니라 절반의 성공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다음에 일곱 번째는 제가 율목군이었다, 우리 동네가. 그리고 잉벌노현이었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두 개의 동네였었다, 이 동네가. 그랬는데 그 율목군의 또 다른 명칭인 동사힐, 이거를 동사힐 현이라고 소개하는 건 잘못되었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이걸 찾아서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동네만 잘못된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잘못된 게 있더라고요. 물론 올바로 한 것도 많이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었죠. 그랬더니 대부분 이제 다 고쳤어요. 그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주도한 건 이제 다 고쳤고, 두산백과사전도 하나 있더라고. 거기는 아직도 안 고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은 아직도 버티고 있어요. 다른 건 다 고쳤는데. 정말 이상하죠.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에서는 율목권이란 꼭지가 있고요. 동사일이란 꼭지가 있어요. 두 꼭지 다 현이었다는 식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서 이게 아직 안 고쳐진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현재까지는 절반의 성공이다. 다음에 여덟 번째 영상물에서는 용양봉 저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용양봉 저정이 원래 잠시 쉬는 주정소 기능이었었는데 이게 나중에 노량 행궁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 이런데 이 엉터리 디지털 동작문화대전에서는 행궁으로 만들어졌고 주정소로도 이용되었다. 이런 식으로 거꾸로 뒤바꿔놨다라고 했었잖아요. 또 하나는 이 용양봉 저정이 만들어진 다음부터는 시흥길을 이용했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게 아니다. 시흥길도 이용하고 과천길도 이용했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사실은 제가 작년 사월부터 문제 제기를 했었고요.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보니까 정식으로 또 글로도 문제 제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답변이 없어. 정말 <laughs> 너무하는 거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애석하게도 아직도 성과가 없다. 참 제가 문제 제기한 것 중에서 성과가 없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이건 아직도 성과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고요. 이 아홉 번째 영상물에서는 한강 방어선 전투, 육이오 한국전쟁 이야기 이걸 좀 다뤘었는데요. 여기에 꼭지 부풀리기 이게 상당히 심하더라. 그래서 보니까 이 한강 방어, 방어선 전투와 관련되는 꼭지도 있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꼭지가 관련 없는 꼭지를 만들어냈더라. 이 천이백칠십 꼭지 중에서는 그런 꼭지가 상당히 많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종찬, 임, 임충식, 이준식 이런 인물들을 소개하는 거는 우리 동네 관련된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소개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더군다나 이종찬은 친일 반민족 행위자인데 그런 걸 안 써놨더라 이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이거는 그 다섯 달 만에 일부 수정하겠다고 연락이 왔는데 구체로 어떻게 수정할지 모르겠어요. 특히 이종찬 항목은 이게 비공개로 처리할지 아니면 뭐 내용을 수정해서 할지. 그래서 이거는 아직도 절반의 성공이다. 더 기다려봐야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만 제가 문제 제기한 게 아니고 그동안에 잘못된 거 많은 요, 요구를 했었거든요. 가령 이제 서울 을로초등학교, 우리 동네에서 제일 오래된 학교잖아요. 천구백팔 년에 만들어진 학교인데 천구백십팔 년 삼월 십육일 날 제일 회 졸업식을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문제 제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거는 천구백십삼 년 삼월에 첫 졸업식을 했다. 이런 식으로 좀 바꿨고요. 또 제가 국사봉의 지명유래 이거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했어요. 제가 이전에 낸 책에서도 이건 많이 얘기했었죠. 생각사자 국사봉이라고 하면 양녕대군하고 관련된 전설, 이게 결합된 거고, 스승사자 국사봉이라고 하면 이거는 무학대사하고 관련된 전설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전설하고 역사를 헷갈리는 것 같아요. 전설은 전설일 뿐 역사로 이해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 있느냐면요. 마치 양녕대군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인 양 써놨어요. 그것도 근거도 웃겨요. 그 세종대왕하고 양녕대군이 아주 우애가 깊었대요. 그래서 그 사실로 봤을 때 그 양녕대군이 지금의 국사봉에 올라가서 나라를 걱정했던 게 사실일 것 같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돼요? 그 사이에는 엄청난 논리적 비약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 다 후대에 양녕대군을 돋보이게 하려고 만들어낸 전설인데 전설을 역사와 헷갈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 이게 양녕대군 집안이 지역에서 막강하거든요. 그 사람들 이야기를 마치 역사 사실인 것처럼 얘기하면 그 지역 유지하고 밀착해서 동작구청이 이상한 짓을 한다 이렇게 욕먹을 수 있다. 이거 바꿔야 한다. 그 사자암 쪽 그 무학대사하고 관련되는 그런 국사봉 전설도 동등하게 취급해줘야 한다. 이런 문제제기를 했더니 받겠다 이렇게 해놓고서 나중에 고친 거 보니까 전혀 안 받았어요. 약간만 수정해서 자기들 면피하는 식. 그래서 이것도 여전히 이런 식으로 바꿔야 할 게 많아요. 그리고 바꾸라고 해도 제대로 안 바꿔요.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동작구의 이 역사를 제대로 세우는 것, 이런 노력 함께 했으면 하고요. 특히 제가 첫 시작에 많이 강조했던 동작구의 자랑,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역사, 이런 부분이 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합니다. 저는 이제 지금까지 십 회에 걸쳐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이 십 회 이야기 오늘 마치는 것으로 하고 여러분들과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이야기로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